M&M 초콜릿을 색깔별로 준비해주세요. 박스를 활용해 놀이형 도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색은 어디 있나 여기, 노란색은 어디 있나 여기, 파란색은 어디 있나 여기, 주황색은 어디 있을까 여기.
먼저 색깔을 탐색해 볼까요?
빨강, 빨강, red, 노랑, yellow, 파랑, blue, 초록, green.
이제 모두 섞은 다음에 색깔 분류놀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강은 빨강끼리, 노랑은 노랑끼리, 주황은 주황끼리, 파랑은 파랑끼리. 이렇게 저는 brown 했습니다. 주황색으로. 나는 내 이름은 주황이라고 해.
이번엔 접시에 얼굴 표정을 만들어 볼까요?
Yes, smile. 웃을 수도 있어. 나는 화났어. 나는 화났어. I'm angry.
웃는 얼굴, 화난 얼굴, 우는 얼굴.
Angry. Angry. 화났대요. 나는 행복해. I am happy. Happy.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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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저는 재밌어. 또 보겠습니다. Happy smile. 똑, 눈물 흘리네. 눈물 흘려. 이게 잘 보이나요? 네, 하나씩 다른 색깔 다른 색깔이 어딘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변별력 기르기.
자, 무엇이 무엇이 다를까요? 파란색이 어디 있나 찾아보세요.
색깔을 중간에 하나씩 섞어준 다음에 다른 것을 찾아보는 놀이입니다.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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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wn. 짜란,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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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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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찾았다.
이번엔 아까 만들어둔 놀이기구를 활용해 초콜릿을 모두 쏟은 다음 주르르륵 미끄럼틀을 태워주세요. 자, 이번엔 확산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콜릿을 둥글게 놓은 다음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와! 무지갯빛 색깔이 나오고 있네요. 점점 색깔이 예쁘게 번지고 있습니다. 하트 모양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글씨도 써볼까요?